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육 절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하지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내가 그들의 죄를 없이 할 때에 그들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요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는지라. 이와 같이 이 사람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니 이는 너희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이제 그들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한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나오신 또한 삶의 자리에서 예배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주님의 그 풍성하신 지혜와 그리고 풍성하신 그 은혜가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흘러주시는 오늘의 한날의 삶 되어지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제가 전도사 시절에 가지고 있었던 압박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이제 저희가 중고등부와 청년들을 많이 이제 섬겼는데 그들이 저에게 항상 어렸을 때 그들이 궁금한 성경에 대한 궁금한 것들을 이제 저에게 이제 물어봅니다. 그러면 저는요, 그거를 무조건 다 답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의무와 강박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전도사 시절에는요, 그렇게 말씀을 많이 읽긴 했지만 제대로 알지 못하는 그런 때였기 때문에 그들이 그렇게 저에게 다가오면 너무 무섭고 힘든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중고청을 이제 연합해서 같이 섬겨야 되는 일이 있었는데 거기에서 특히 열정적인 청년이 한 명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청년이 계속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성경을. 너무 큰 부담이 저에게 <laughs> 너무 왔어서 아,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하다가 예, 제가 그 당시에 이제 신학교를 다니고 있어서 저희 신학교 교수이신 김재구 교수님께 제가 도움을 <laughs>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김재규 교수님께 제가 청년들을 좀 모아놓을 테니까 교수님 좀 와주셔서 함께 이들과 좀 예화, 대화를 좀 나눠주시고 그들이 궁금한 거를 저 대신 좀 풀어주세요라고 제가 요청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식사 자리를 마련을 했고요. 청년들이 막 궁금한 거를 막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이제 듣고 났을 때 김재규 교수님께서 뭐라고 딱 답변을 해주셨는데 그 답변 때문에 제가 자유함을 누렸습니다. 뭐라고 그랬냐면 청년들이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지금은 자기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어서 구원을 얻는데 그럼 그 전에 주님을 알지 못하고 복음이 들어오지 않았을 때 그때는 어떻게 하면 좋냐, 하나님께서 그럼 그들은 심판하시냐, 이런 걸 막 묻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너무 긴장하고 있었는데 뭐라고 말씀해 주셨냐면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지에 대해서 답변을 드릴 수 있는 내용이 없다. 왜냐하면 성경에 말씀해 주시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되는 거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들에 대해서 순종하면서 나아가고 천국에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는 그런 시간이 되, 되면 되지 않냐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그 말씀을 딱 듣고 청년들도 은혜를 받았지만 제가 가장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든 풀어내려고 했었던 교만이 내 안에 있었구나. 그리고 그것들에 대해서 다 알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내 안에 있었구나. 그런데 그것들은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계시해 주신 것들에 대해서는 내가 감사함으로 순종하며 나아가야 되지만 보여주지 않으신 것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되는구나라는 것들을 제가 마음속 깊이 새기고, 이제는 누군가가 성경에 대해서 이렇게 물어보면 아는 것들은 말씀드리지만 모르는 것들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제가 기도해 보겠습니다. 연구해서 해야 말씀드려야 되는 것들은 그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의 영역인 것은 제가 하나님 영역이라고 올려드리는 그런 일들로 바뀌어지게 되어졌습니다. 우리가요, 성경에 대해서 다 통달하고요, 다 그 뜻이 뭔지에 대해서 밝히 아는, 그렇게 되면 너무 좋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알고 있는 부류가 딱 한 부류가 있더라고요. 바로 이단입니다. 명확하게 그 뜻에 대해서 알고 있대요. 그리고 이게, 이게 정답이다 라고만 얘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험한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 뜻들에 대해서 우리가 모르는 부분에 있어서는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겸손함이 필요하다라는 것들이 생각되어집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요, 논지가 참 많이 되어지는 그런 본문 말씀입니다. 학자들의 견해가요, 분분하게 갈리는 내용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뭐부터 시작을 하냐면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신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것이 미스테리온이라고 해서 미스테리온이라고 해서 이거는 비밀이다. 하나님 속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감춰주신 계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바라볼 수 있고 순종하며 나아가야 되지만 하나님께서 명확하게 우리에게 풀어주지 않으신 부분에 있어서는 그게 이거다 저거다라고 우리가 확신하고 나아가려고 아니면 찾으려고 노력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들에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들이 우리에게 너무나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이렇게 보시면서요, 분명히 헷갈리고 어려운 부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 아, 이 부분은 우리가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조명해달라고 기도하시면 저는 알지 못하지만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하나님께서 각자에 맞게끔 눈을 열어주셔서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이 말씀들을 우리가 붙잡고 기도할 때 우리가 헷갈리고 어려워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 겸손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알지는 못하지만 하나님은 옳습니다. 하나님의 그 선하심대로 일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그 섭리 속에서 우리가 들어가 있다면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모든 것들을 선으로 이루시는 축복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본문 말씀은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십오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한 부분으로 보고요. 그리고 삼십삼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를 한 부분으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십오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는 어떻게 보면 좋을 거냐면요, 하나님께서 구원을 하시기 위한 온 이스라엘, 온 이방 민족까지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그 신비가 어떤 것인지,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삼십삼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는요, 이 모든 것들에 대한 결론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작게는요, 이십오 절부터 삼십이 절에 대한 결론을 얘기하고 있고요. 크게는요, 십일 장의 결론을 얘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더 넓게는요, 일 장부터 십일 장의 결론을 지금 삼십삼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마무리를 하고 있음을 우리가 바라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에 보니까요, 이 이십오 절을 저희가 읽으면 헷갈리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한번 성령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그 은혜를 기대하며 읽어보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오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면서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개역 개정으로 지금 저희가 보고 있죠. 어, 많은 학자들이요, 개역 한글이 훨씬 더 잘 번역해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새 번역 이것이 조금 더 저희가 이해하기 쉽게 풀이를 해놔서 제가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나는 여러분이 이 신비한 비밀을 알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스스로 현명하다고 생각하는 일이 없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 비밀은 이러합니다. 이방인들의 수가 다 찰 때까지 이스라엘 사람들의 가운데서 일부가 완고해진 대로 있으리라는 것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지금 이들에게 지혜 있다 하면서라고 얘기하니까 아, 이들은 지혜 있다라고 지금 높아졌다라고 지금 판단하고 있다라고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는데 여기 새번역에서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요, 지혜롭다라고 얘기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이 비밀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이 비밀은 어떤 건지에 대해서 지금 한 절씩 풀이를 해주고 있고요. 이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는요, 구약 성경에 이렇게 그 비밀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라고 나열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는요, 이 비밀이 어떤 것을 내포하고 있는지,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인하여서 이 비밀이 어떻게 흘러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니까 이 비밀은 어떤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얼마를 우둔하게 만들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새번역 성경에서는 완고하게 만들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우둔하다라는 것은 약간 약한 표현이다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완고함, 이 완고함이라는 것의 속도는요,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였다, 그리고 순종하지 아니하였다라는 것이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완고함이 훨씬 더 이 자리에 맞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요, 이들을 어저께 함께 묵상하셨던 것처럼요, 완고하게 만드셨습니다. 그 이유가 이방인들이 구원에 이르기까지 하기 위하여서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요, 이십육 절에 그리하여라고 얘기해서 이것을 받고 있습니다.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면 어떻게 되어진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냐면요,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논지가 참 많이 되고 있는 것이 바로 온 이스라엘입니다. 여기에서 정말 문자 그대로 참 이스라엘, 이스라엘 나라를 얘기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영적인 것들에 대한 건지에 대한 논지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저희가 바라봤으면 좋겠는 건 두 가지를 다 포함했으면 좋겠습니다. 영적인 이스라엘과 참 이스라엘이 다 하나가 되어져서, 영적인 이스라엘이라는 것은 뭐냐면요, 하나님을 믿어서 하나님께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진 이방인까지 포함되어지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 이스라엘이 구원받겠다라는 이 모든 것들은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 땅끝까지 이르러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어져서 하나님을 믿는 구원받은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이끄시는 그 은혜가 이 안에 들어가 있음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요, 이사야서 오십구 장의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이것들을 나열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내용에 있어서도요, 논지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이것의 해석에 있어서 아, 이게, 이것이 예수님의 마지막에 오실 그 재림이냐 아니면 초림이냐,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학자들은요, 아마 예수님께서, 왜냐면 재림에 오시면요, 이미 죄에 대해서 심판이 끝났겠 때문에 여기에서 보니까 이십칠 절에 내가 그들의 죄를 없이 할 것이다 라는 것들이 이루어지기 힘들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학자들이 예수님께서 오시는 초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본문 말씀이요, 논지가 되어지고 그리고 보기에 어떤 내용들인지에 대해서 저희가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어렵게 여기는 내용들이 곳곳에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렇게 온 이스라엘을 이렇게 구원하실 것입니다 라고 이십칠 절까지 나열해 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것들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하시는 뜻들에 대해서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니까 마지막 이십구 절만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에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해 주셨던 것처럼요, 하나님의 은사, 카리스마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에서 이 은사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은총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부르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택해 주셨고요, 그리고 그들을 사랑해 주신 그 모든 것들을 포함하고 있는데요, 거기에는 뭐라고 말씀해 주시냐면요, 결코 후회하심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비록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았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는 결코 그 하나님의 은총과 그리고 그들을 불러 일으켜 세워주신 거에 대한 후회하심이 없으신 분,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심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 그런 후회함이 없으신 우리 하나님의 그 성품이 바로 삼십 절부터 나열하고 있습니다. 삼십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요, 대비되어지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첫 번째는 너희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그들이라고 해서 너희는 이방인을 얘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들은 이스라엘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에는 이라고 해서 과거를 얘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라고 얘기를 해서 현재를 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전에는 이라고 해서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그래서 전에는 누가 순종하지 아니했냐면 이방인들이 순종하지 않았는데 이제는 유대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였다. 그리고 전에는 너네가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이방인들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긍휼함을 입었지만 이제는 이스라엘 민족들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긍휼함을 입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이 모든 내용들, 이십오 절부터 얘기하고 계신 그 하나님의 모든 섭리에 대해서 삼십이 절에 이렇게 결론을 짓고 있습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요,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푸시기 위한 방편이 뭐라고 말씀해 주셨냐면요, 가두어 두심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싱클레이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구속하다, 잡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조금 더 쉬운 표현으로 말씀을 드리냐면요, 어떤 것이냐면 하나님께서 다른 길을 마련해 주지 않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오직 한 길, 하나님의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 위하여서 그들의 넘어짐도 그들의 실족함도 모두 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긍휼을 베푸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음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총괄해서 삼십삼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무리를 저희가 삼십삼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을 찾지 못할 것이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깊도다라는 것은요, 바토스라는 그런 헬라어 단어인데요, 어떤 뜻을 포함하고 있냐면 측량할 수 없다, 충만하다, 다함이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식과 하나님의 지혜의 풍성함은요, 측량할 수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그의 판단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이 판단은요, 하나님의 섭리와 결정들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판단과 이 결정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 뜻들은요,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헤아리지 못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헤아리지 못한다라는 건요, 다 탐구할 수 없다, 다 찾아낼 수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요, 그의 길, 이것은 하나님께서 걸어가신 길을 얘기하고 있고요. 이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어떤 것을 얘기하냐면 추적할 수 없다, 따라갈 수 없다라는 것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만큼 하나님의 지식과 지혜의 풍성함, 하나님의 놀라우신 뜻들에 대한 엄청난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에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누가 주의 마음을 알겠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은요, 뭘 얘기하고 있냐면요, 누가 주님의 그 일들을 내가 알아서 주님을 가르치겠냐, 하나님을 가르치고 하나님께 조언을 드릴 수 있는 자가 누가 있겠냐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누가 먼저 드려서 갚게 하겠냐라는 것은요, 먼저 준 사람이 높은 사람이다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러면 누가 하나님보다 높아서 하나님께서 이런 것들을 해주세요, 갚으세요라고 얘기할 자들이 누가 있겠냐라고 반문하면서 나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음을 이야기를 결론을 내고 있고요. 왜냐하면 삼십육 절의 마지막 우리 주님께서는 이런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감히 그분께 모든 것들을 먼저 앞서서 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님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삼십육 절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만물이 주에게서 나왔다라는 것은요, 우리의 근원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주로 말미암았다. 우리의 존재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서 파생되어졌다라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주에게로 돌아간다라는 것은 우리들의 삶의 목적, 다시 주님께로 돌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들의 삶의 목적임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하나님께로 시작되어져서 하나님으로 마무리되어져야 되는 인생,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의 모든 삶의 목적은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존재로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요, 하나님의 그 높고 놀라우신 그 신비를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도대체 누가 이것을 깨달을 수 있고 도대체 누가 주님의 마음을 알아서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줄 수 있을까라는 염려 또한 우리에게 부과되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참 감사한 건요, 우리가 주님의 뜻을 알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그 은혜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고린도전서 이 장에 보면요, 이제 시간이 되실 때 한번 이 장을 한번 쭉 읽어보시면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그 심, 섭리가 어떤 건지에 대해서 나열해주고 계시는데요. 지금 시간 관계상 제가 한 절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 읽어드릴게요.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에 저희가 육 장부터 팔 장까지 우리가 함께 묵상을 했습니다. 육 장부터 팔 장까지의 핵심은 뭐냐면요, 성령의 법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성령의 사람으로 거듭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의 하나님의 이 놀라우신 신비, 비밀, 그리고 하나님의 이 높고 풍성함을 알 수 있는 비결은요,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일하여 주실 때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알 수 있고 그 뜻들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나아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이 장 십육 절에요, 한 번 더 읽어드리면요, 똑같은 말씀을 하고 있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아멘. 우리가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내주하고 계시기 때문에 주님의 마음을 알아서 주의 뜻들을 이루어드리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얘기해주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내주해 주시고 계실 때 놀랍게 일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자 하는 그 뜻들이 무엇인지 알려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십일 장의 중심 단어를 하나로 얘기하며 뭐라고 얘기한다라고 저 어저께 말씀드렸는데요. 그것이 바로 화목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요, 이방인이라고 내치는 것이 아니라 교만했다고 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 앞에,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 앞에 무릎 꿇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그 주되심을 고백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받아주시고 하나로 만들어주신다는 것. 그래서 십일 장까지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뭐냐면요, 이방인들과 유대인들이 하나로 연합되기를 원하시는 것. 그래서 십이 장부터는요, 연합된 교회가 연합되어진 모습으로서 어떻게 실천하며 나아가야 되는지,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요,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를 회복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며 나아가는 그 뜻들을 이 안에 내포하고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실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뜻들을 이루어드리시고자 하는 그것들을 우리 가운데 불러일으키십니다. 오늘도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어떤 길을 걸어가시든 어떤 것을 결정하시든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들을 분별함으로 그 길을 확장하시고 그 길을 걸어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 되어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한 가지 예화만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정말 유명한 설교가시고요, 저술가하셨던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그런데 이 목사님께서 이 주 동안 세미나가 있어서 그곳에 이제 가셔, 캐나다로 가셨어야 됐었는데 어, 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사모님과 함께 가지 못하셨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제 주일이 이제 한 번 이 주니까 주일에 한 번 끼는데 주말이 됐는데 설교를 전하시는 그런 시간이 아니니까 너무나도 시간이 많이 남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호텔 주변을 막 맴도셨대요. 그리고 나서 아 이제 들어가서 좀 쉬어야겠다라고 해서 딱 들어가는데 이제 육 층이셔서 육 층을 딱 눌렀는데 문이 갑자기 열리더래요. 그런데 정말 이쁘고 아름다운 두 명의 여인이 딱 들어오더래요. 그래서 너무 놀라서 층을 누르는 것을 잊으셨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이 두 명의 여인이 목사님을 보고 이제 싱글싱글 웃으면서 오후의 시간이 어떠냐고, 우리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좀 보냈으면 좋겠다라고 제안을 딱 하셨다라고 합니다. 그랬을 때 목사님께서 가장 먼저 들었던 생각이 어떤 것이었을 것 같으세요? 아, 정말 이 여자들과 한번, 아, 너무 적절한데, 적적한데 한번 즐겨볼까? 라는 이런 생각이 드신 것도 아니고요. 아, 누가 보면 어떡하지? 라는 그런 위기감이 드신 것도 아니었대요. 아, 그리고 갑자기 아내가 딱 떠오르는 그런 일들도 생기지 않았고요. 이게 딱 떠올랐다고 합니다. 로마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일 절 이 말씀이 떠올랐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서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라는 이 말씀이 떠오르셨다라고 합니다. 성령님께서 안에 계시고 우리가 끊임없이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절대로 뿌리칠 수 없는 그런 유혹 가운데, 그리고 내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케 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살아내실 때 우리들의 삶 가운데 어떤 것을 결정하시든지, 어떤 것을 우리가 바라보시든지, 아니면 우리에게 오는 어떤 유혹과 시험이 오든지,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모든 것들을 넉넉히 이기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기대하며 또한 역사하실 그 주님께 우리 자신을 내어드리고 주님과 함께 승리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 저의 삶 되어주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